자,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대로 주님의 재림과 심판이 있음을 믿고 잘 준비하게 하소서. 아멘. 아, 오늘 토요일 아침 이 아침에 주님 전에 오셔서 함께 기도하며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 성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를 향하여 우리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됩니다. 사람의 마음속에 무엇이 들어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의 운명과 종말이 결정돼요. 사람의 마음속에는 누구나 육신의 정욕이 있어요. 그 육신의 정욕만 있으면 그 사람의 인생의 마지막은 불행해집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속에 육신의 정욕도 있지만은 성령의 욕구가 들어가면, 성령의 욕구가 들어가면 육신의 정욕과 싸우게 됩니다. 그래서 그 육신의 정욕을 싸워 이기면 우리의 인생은 밝아져요. 빛이 들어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고 우리를 진리의 길로 생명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사도 베드로는 성도들을 사랑하는 자들아 부르면서 사랑의 마음으로 둘째 편지를 쓴다고 말합니다. 둘째 편지를 쓴다는 얘기는 첫 번째 편지가 있었다는 거예요. 자, 첫 번째 편지가 뭐죠? 네, 이게 베드로 후서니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게 베드로 후서니까 첫 번째 편지는 베드로 전서예요. 베드로 사도는 삼 년의 간격을 두고 같은 지역에 두 번씩이나 편지를 썼다. 그만큼 어, 중요한 진리를 반복해서 가르치기를 원했습니다. 또 새로운 어, 또 말씀도 어, 전했어요. 오늘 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베드로 후서 두 번째 편지를 쓴 이유를 보여주고 있죠. 일 절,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진실한 마음, 진실한 마음. 이 진실한 마음, 마음은 뭐예요? 성령이 역사하는 마음이죠. 성령이 역사하는 마음을 일깨워야 된다. 성령이 역사하는 마음이지만 우리가 그걸 일깨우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은 뭐로 지배당해요? 육신의 정욕으로 지배받게 되어 있다. 그래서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뭘 생각나게 한다는 것입니까? 어, 성도들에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진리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려 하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특별히 말세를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마음속에서 생각나야 되는 것들이 있다 하는 거죠. 그것이 뭘까요? 그것은 두 가지예요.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말세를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두 가지의 말씀이 마음속에서 계속 일깨워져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재림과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예수님의 재림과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그래서 어 먼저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의 약속과 소망으로 마음을 일깨워야 돼요. 마음을 일깨워야 돼요. 베드로 사도가 당시 교회 안에 예수님의 재림을 의심하거나 재림이 없다라고 말하는 어, 그런 사람들이 있음을 어, 경고하고 있어요. 그들은 거짓 선생들이었어요. 뭐 거짓 선생들이라고 뭐, 어, 뭐 이상하게 생긴 게 아니라 똑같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어, 남들이 보기에는 어, 정말 어, 겉으로는 아름답고 실력 있고 능력 있는 사람처럼 보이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단지 예, 외적으로는 문제가 없지만 내적으로는 뭔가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와는 다른 진리를 가르치는, 그것도 아주 교묘하게 논리적으로 말하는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그 사람들이 강조했던 게 뭐냐면 예수님의 재림은 없다라고 말했다는 거죠. 또 거기에 일부 성도들이 믿음이 흔들렸다라는 거죠. 왜 그들이 재림이 없다고 말을 했는지를 우리는 오늘 말씀 통해서 깨닫게 돼요. 자, 먼저는 사 절에 보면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지금 세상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잘 돌아가고 있다. 그리고 세상은 점점 점점 발전하고 있고, 또 오늘날도 보면 에이아이라고 하는 이 엄청난 그 에, 인공지능이 세상을 또 새롭게 변화시키고 있잖아요. 이런 시대에 에, 무슨 예수님의 재림이 온다고 하느냐 라고 하면서 어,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말하고 있지만 사실은 속내가 있어요. 육신의 정욕을 에, 따라가려고 하는 속내가 있다는 거죠. 오늘날의 신자 중에도 어, 예수님의 십자가도 믿고 부활도 인정하지만 예수님의 다시 오심에 대한 관심이 없고 또한 그것을 의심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걸 또 애써 부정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요, 성경을 읽지 않거나 또한 성경의 이러한 말씀들을 들어서 알고 있지만 세상의 유혹에 빠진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요, 예수님의 다시 오심은 구약시대부터 사도들에게까지 전해진 핵심적인 말씀이에요. 그리고 약속입니다. 성경의 핵심적인 메시지가 뭐라고요? 예수님의 재림이에요. 예수님의 재림을 빼놓고 다른 성경 아무리 은혜롭게 전해도 그것은 반쪽짜리예요. 예수님의 재림을 우리는 전하고 알고 깨닫고 붙잡고 살아야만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이 완성되는 거예요.
자, 이 절 보세요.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자, 선지자들이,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은 뭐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구약성경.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 사도들을 명, 말미암아, 사도들을 말미암아 명하신 것은 뭐예요? 신약성경이잖아요. 그러니까 구약성경과 신약성경에 있는 것들을 기억하게 하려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신약성경과 구약성경을 다 기억해야 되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강조하신 건 뭐냐면 성경 전체가 예수님에 대한 것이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예수님. 그러면 예수님 중심으로 구약 성경을 읽고 신약 성경을 읽으면 성경이 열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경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특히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반드시 마음에 두고 기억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그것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하는 그 의식이 있어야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삶이 절제되어지고 또한 방향을 잃지 않고 올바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냥 착하게만 살아라. 은혜를 베풀어라. 사랑을 해라. 좋은 말이지만 거기에 방향이 있어야 돼요. 방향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셨을 때 우리가 어떠한 삶을 주님께 보여드릴 수 있는가, 주님이 칭찬할 만한 삶을 보여줄 수 있는가라고 하는 기준이 있을 때 우리의 사랑도, 우리의 헌신도, 우리의 어떠한 희생도 그것이 순수한 것이 되고 우리 의나 우리의 영광을 위한 것이 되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한 것이 되게 된다. 그러나 그 당시 거짓 선생들과 이단의 가르침은 주님의 재림은 예수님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만든 이야기라고 어, 그렇게 치부해버렸어요. 사실은 제자들이 만든 이야기는 신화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이 땅에 살아계실 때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제자들이 꾸며낸 얘기가 아니라 예수님이 먼저 하신 말씀이에요. 단지 제자들이 그것을 믿지 못했고 마음에 새기지 못해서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그들은 절망하고 다 흩어졌죠. 세상으로 나갔죠. 왜요? 예수님 이미 죽으시면서 나 부활할 거야. 그리고 다시 올 거라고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거를 귀담아 안 들었, 안 들었고 그것이 예, 자신의 삶에 별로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잊어버린 거지. 예수님은 진지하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에 보면 그때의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고 그때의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할렐루야. 말씀하셨어요. 근데 제자들이, 제자들조차도 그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마음에 새기지 못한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 이 땅에 왕 세워서 한 자리 누리면서 이 세상에서 영광 누리려고 하는 데만 초점을 맞췄기 때문에.
그들이 이 말씀이 기억이 나지 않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예수님을 믿지만 구원받고 천국이 있다고 우리가 알고 있지만 이 땅에서 영광을 누리며 살려고 하는 마음, 육신의 어떤 우리 안에 있는 욕구를 채우려고 하는데 우리가 초점을 맞추면 하나님 말씀 들었는데 잊어버리거나 중요하게 여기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진짜 주님이 중요하게 여기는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돼요. 사단은요, 때로는 우리를 하나님 말씀을 생각나게 해요. 근데 그 하나님 말씀 어떻게 해요? 교묘하게 바꾸고 적당하게 해석하게 하고 수준을 내려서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처럼 착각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중요하지 않은 것과 중요한 것을 구별하지 못하게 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이것이 거짓 선생들이나 이단 교주를 통해서 더욱 이 세상 가운데 미혹을 일으킨다는 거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다고 하는 말씀은 예수님이 직접 하셨는데 스물한 번이나 하셨어요. 스물한 번이나 자신의 입으로 직접 증언하셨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그러니까 제자들이 만든 거나 아니면 종교적으로 만든 신화가 아니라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신 증언이라는 거예요. 이 증언하신 예수님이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 오시옵소서. 그러니까 예수님이 진짜 원하는 게 뭔지를 알아야 돼요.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서 육신을 입고 오셔서 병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심으로 뭘 가르쳐 주셨어요? 하늘이 있다. 천국이 있다. 천국이 가까웠다. 이 가르쳐 주셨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예수님이 오셔서 와, 우리의 인생이 정말 행복해질 수 있구나. 어, 우리가 예수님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어, 잘 살고 있구나. 그거만 생각하고 천국을 생각하지 않고 또 예수님이 눈에 보이지 않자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것을 기억하지 않았다. 그냥 어, 예수님이 주신 말씀 가지고 그냥 우리 서로 사랑하며 또 섬기며 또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으며 이런 것에만 초점을 맞, 맞췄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땅의 삶에서 잘 사는 것을 추구하게 됐다는 거죠. 예수님이 진짜 하늘에서 원하는 게 뭐예요? 나를 잃어버리지 않으면 좋겠다. 그렇죠? 예, 그 예수님, 내가 다시 갈 건데 예수님은 사람들이 관심을 안 갖고 예수님이 주는 선물만 관심을 갖고 있으면 예수님이 얼마나 안타깝겠냐는 거예요. 천국에서 바라볼 때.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의 신앙생활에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말씀을 인정하지 않거나 재림을 소망하지 않는 그런 신앙의 삶은 성경적인 신앙도 아니고 그것은 잘못된 신앙이라는 거예요.
이 예수 재림 신앙이 분명하지 않거나 부정하게 될 때 기독교 신앙은 인본주의 신앙이 되고 육체적 정욕을 따르게 되고 현세에서만 복을 이루려는 세속적인 종교들과 같이 흘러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요즘 어떤 일이 생깁니까? 어, 모든 종교가 어, 하나다. 모든 종교는 구원을 받는다 하면서 기독교 종교, 기독교가 하나의 종교인 것처럼 치부당하면서 이렇게 뭐 더블유씨씨 같은 이런 운동들이 일어나죠. 네. 들어보셨죠? 네. 혼합주의입니다. 혼합 종교 사상이 이 세상을 물들이고 있는 거예요. 뭐예요? 기독교를 하나의 세속 종교로 만들어서 그냥 서로 좋게 인간관계 맺으면서 잘 살자는 느낌 하는 거예요. 우리끼리 잘 살자는 거예요. 우리끼리 잘 산다고 해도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으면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기독교 신앙이 다른 세속 종교와 다른 것은 이거예요. 현재보다 미래가 더 확실한 진리와 약속을 준다는 거예요. 다른 현세적인 종교는 지금 잘 사는 것을 가르쳐줘요. 네. 근데 미래는 불확실해요. 그러니까 미래는 불확실하니까 한 번밖에 없는 인생 잘 살아보자. 지금 돈이 있을 때, 육체가 건강할 때 좀 잘 살아보자. 이게 이제 세속적인 종교의 어떤 그 목적이라면 우리는 지금보다는 미래를 잘 살자. 왜냐하면 미래가 확실하니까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세상의 종교는 미래가 확실하지 않으니까 지금 잘 살아야 돼. 이거거든요. 이, 이 중요한 이 가치를, 목적을 알아야 돼요. 자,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 십팔 절에 보면 미래가 얼마나 확실한지를 아주 자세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잖아요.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우리가 위로해야 되는 거는, 위로해야 되는 것은 아유 얼마나 아파요, 얼마나 힘들어요, 그런 위로도 해야 되지만 그거는 그런 위로는 백 퍼센트 위로가 아니에요. 우리가 죽어도 어, 주님이 오시는 그날 에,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질병과 고통과 눈물과 아픔을 다 치료해 주실 것입니다. 이게, 이게 진짜 위로라는 거죠. 왜냐면 어, 우리가 어, 정말 장례식장 가서 어, 하는 위로가 보통 뭐예요? 아유, 많이 상심하셨죠? 어, 정말 슬픔을 당하신 분들을 위해서 정말 마음을 다해서 어, 조의를 표합니다. 이, 이런 정도밖에 못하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그렇죠? 근데 우리는 어, 믿음을 갖고 있으면 언젠가 다시 만나게 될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다시 기쁨으로 환영할 그날이 올 겁니다. 확실하잖아요, 미래가.
기독교 신앙은 사람이 가장 절망스럽게 여기는 죽음 앞에서 예수님의 재림은 다시 만날 수 있게 해주는 놀라운 소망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재림을 믿지 않거나 의심하는 사람은, 또한 그걸 부정하고 싶은 사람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와 같아요. 참된 소망이 없이 사는 불쌍한 인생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두 번째 한 가지 더 살펴본다면 주님의 재림을 조롱하는 자들은 멸망하는 자들임을 기억해야 돼요. 주님의 재림을 조롱하는 자들은 멸망하는 자들이다. 사도 베드로는 말세에 주님의 재림을 조롱하는 자들이 있을 것이라고 심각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도 확실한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부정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삼 절 사 절을 다시 보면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어, 여기서 이러한 확실한 하나님 말씀을 부정하는 자들은 거짓 선생들과 어, 이단의 추종자들이에요. 그런데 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토록 부정하라는 걸까요? 특별히 예수님의 재림을 왜 부정하라는 걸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속내가 있어요. 현재 자신의 삶을 바꾸기 싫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자신들이 즐기고 있는 육체의 정욕을 쫓아가려면 그들은 성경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면 안 돼요. 성경이 죄라고 하는 것을 죄가 아니라고 애써 부정해야만 현재 자신의 육신의 정욕을 누리는 것을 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육신의 정욕을 따르는 삶을 바꾸기는 싫고, 그러니까 뭘 바꿔요? 진리인 하나님 말씀을 교묘하게 바꾸려고 노력한다 이 말이에요. 돈으로 바꾸고 권세로 바꾸고 사람들을 선동해서 법을 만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 우리 성도들도, 믿음을 가진 성도들도, 말씀을 가진 성도들도 흔들린다는 거예요. 왜요? 아, 이 사람 살아가는데 마음껏 저렇게 육체를 따라 자유롭게 사는 걸 보니까 좀 부러워. 나도 저렇게 막 살고 싶어. 그래서 진리를 알면서도 따라가게 되고 하나님 말씀의 수준을 희석시키고 그 말씀 따라 말씀의 진리를 부정하고 싶은 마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거짓 선생들과 이단들의 특징이 바로 이거예요. 자신이 즐기고 있는 삶의 스타일을 고치기 싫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시켜요. 영적인 진리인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기가 막힌 비유로 풀어서 사람들로 하여금 영적인 것처럼 말을 하지만 사실은 육적인 정욕을 죽이고 육적인 정욕과 싸우는 진리를 말하지 않으면 그것은 가짜 진리예요.
아무리 화려한 진리의 말씀을 기가 막히게 말한다고 하더라도 삶에 자신의 육신과 싸우는 노력과 몸부림이 없으면 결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몸을 가질 수가 없어요. 천국에 들어가서 살 수가 없습니다. 육신의 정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재림이 없다고 얘기하는 진짜 이유는 뭐냐면요, 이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없다고 말하고 싶은 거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재림과 심판을 반드시 믿어야 내 삶을 절제하고 내 삶의 방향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심판이 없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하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그렇죠? 우리도 하나님 심판이 없다면 우리가 굳이 착하게 살고 굳이 하나님 말씀대로 뜻대로 살려고 노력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냥 내 수준에서 내 수준에서 내 양심대로 내가 착하다고 하는 수준대로 살고 남한테 패 끼치지 않고 살겠다라고 하는 어떤 세상의 보편적인 윤리로 살면 돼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의 윤리와 도덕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뜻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선한 것 같아도 하나님 기준에 선하지 않으니 우리는 항상 죄인이고 양심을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애쓰고, 그래서 평온할 때도 기도하는 이유는 나를 복종케 해서 육신의 정욕이 올라오지 않도록 하는 거죠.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심 받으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여러분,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을 보세요. 이단의 교주들이 전하는 그 신비로운 말씀들이, 말씀들이라고 해야 되나? 거짓 교훈들이 얼마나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을 이렇게 만족시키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사실 그 이단에 빠진 사람들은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상위 한 일 퍼센트의 사람들은 악한 자들입니다. 사단에 완전히 사로잡히고 양심이 화인 맞은 자들이에요. 그러나 대부분의 그 이단에 빠진 사람은요, 하나님 잘 믿고 싶어서, 하나님의 진리 더 알고 싶어서 어, 그 들어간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그런데 그 속에 들어가서 그들이 전하는 그 신비롭고 오묘한 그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막 애를 써요. 근데 그 하나님이 누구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아니고 그 이단 교주들을 하나님으로 믿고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그 속에 들어가서 보면, 깊숙이 들어가면 이단 교주와 그 사람들 따르는 이 상위권에 있는 사람들은요, 육체의 쾌락과 정욕을 엄청나게 즐기는 사람들이거든요.
그것을 딱 보는 순간, 그것을 확인하는 순간 이 순수하게 그 어떤 그 이단 종교에 들어간 사람들이 굉장한 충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나오려고 애를 쓰는데 그때부터 나오려고 할 때부터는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들을 협박해요. 너 이 종교에서 나가면 구원 잃어버린다. 너 재림주가 너를 심판할 거다. 이러한 이 세뇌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볼 때는 정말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종교단체에 들어간 것 같아도 그 사람들은 그런 세뇌당함으로 인해서 나오려고 할 때 두려워서 못 나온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이 잘못된 이 진리와 거짓 교훈이 들어가면요, 이게 사람이 망가져요. 인생이 망가져요. 여러분, 왜 이단 교주들과 그들을 추종하는 자들이 예수님의 재림을 부정하냐? 하나님의 심판이 없다라고 부정하고 싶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야 자신들이 이 종교적인 어떤 이 거짓 교훈을 통해서 자신들의 육신적인 정욕을, 쾌락을 만족시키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것을 분명히 깨달아야 돼요. 이단 교주들뿐만 아니라 우리들도, 우리들도 그런 영향력을 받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이 없으면 좋겠다. 예수님의 재림이 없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면 그것은 우리가 지금 육신의 정욕과 세상의 것들을 지금 추구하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돼요. 인정해야 돼요. 그래야만 우리의 마음과 양심을 깨끗하게 할 수 있고요. 우리가 실수하고 넘어졌어도 육신의 정욕에 잠깐 어, 졌어도 다시 일어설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성령의 도우심으로 일어설 수 있는 거예요. 네, 말씀을 어, 맺겠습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진다. 베드로 사도가 이걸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말씀대로 세상이 창조되었습니다. 아멘. 그리고 말씀대로 세상이 홍수 심판을 받았습니다. 우연히 된 게 아니에요. 말씀대로 된 거예요. 그리고 말씀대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말씀대로 예수님은 성령을 보내셨어요. 이제 예수님 말씀대로 재림하실 거예요. 그리고 말씀대로 심판하실 겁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면 예수님의 재림을 영광스럽게 맞이할 것이고 하나님의 심판 때에 우리는 칭찬과 상급을 받게 되고 영광을 받게 될 거예요. 그런 삶을 우리는 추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말세에 거짓 선생들과 악한 세상이 주는 유혹과 협박에 넘어지지 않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육신의 정욕과 쾌락을 우리가 성령의 도우심으로 절제하면서 거룩하고 선한 삶을 살아가게 힘쓰시는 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